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 삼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세련된 그레이 디자인의 사 센티미터 화면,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한 제품이에요. 지금 바로 팔만 구천 원에 만나보시고 활기찬 일상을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세련된 옵시디안 블랙 디자인의 GPS와 블루투스 기능까지 십사만 팔천육백칠십 원으로 건강관리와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 액티브. 세련된 디자인과 사 점 구일 센티미터 시원한 화면으로 더욱 선명하게, 블루투스로 편리하게 연결하고 샤오미 정품으로 믿음직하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어메이즈핏 BIP 육, GPS와 블루투스, 사 점 육삼 센티미터 화면으로 더욱 선명하게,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칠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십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 액티브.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사 점 구일 센티미터 디스플레이로 시원하게 즐기세요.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을 더하고 정품으로 국내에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육만 사천사백이십 원에 당신의 손목 위에서.